네, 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이승현 차장입니다. 오늘 저는 부천시 심곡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한번 보여드리러 왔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7호선 춘의역하고 1호선 부천역이 딱 그 사이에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7호선 쪽이 훨씬 가깝기 때문에 7호선 역세권 아파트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입주금 5천만 원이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분양가도 3천만 원 정도 굉장히 낮아졌기 때문에 뭐 더 메리트가 생긴 것 같고, 지금 요 집 요 세대 같은 경우에는 층고가 굉장히 높게 나왔어요. 층고가 거의 4m에 육박하는데 이렇게 이쁜 집 한번 영상 끝까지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 연락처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그러면은 전실부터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실 같은 경우에는 오른편에 이렇게 전신 거울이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나가시기 전에 옷매무새 가다듬고 나가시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쪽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신발장이 있는 게 아니고 팬트리 형식으로 되어 있는 신발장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롭게 수납 가능하고 굉장히 깔끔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들어가서 만약에 부족하시다 싶으시면 여기다 추가적으로 신발장 배치하셔도 되고요. 매립선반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차키 같은 거 올려놓고 쓰시기 정말 좋아 보여요. 들어가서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거실인데요. 거실 같은 경우에는 폭이 굉장히 좋습니다. 4m 정도 육박하기 때문에 뭐 TV, 대형 TV 놓고 나서도 충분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화면상에서도 보이시겠지만 층고도 거의 4m에 육박해요. 굉장히 거실하고 주방이 넓어 보이는 그런 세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앞집이 이렇게 되어 있긴 한데 앞집에 딱 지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내 집이 보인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기 때문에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 집 자체가 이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앞에 건물이 막 큰 건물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도 뭐 내 집 앞에 뭐가 들어선다거나 그런 건 없을 것 같습니다. TV 자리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지금 양쪽으로 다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두셔도 되는데요. 양쪽 다 소파 6인용 이상 충분히 들어가고, 반대쪽 같은 경우는 소파 거의 10인용 이상 들어가는 널찍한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거실과 이어져 있는 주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주방도 보시면은 여기 냉장고 자리 두 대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일반적인 냉장고가 여기서 끝나게 되는데 거의 뭐 한 대가 더 들어가는 굉장히 높은 층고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더 넓은 개방감 이렇게 선사하고 있습니다. 중간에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있기 때문에 여기 또 한 단 낮은 거예요. 일반적인 의자 놓고 식사하시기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 무릎 자리까지 다 파져 있기 때문에 뭐 4인 혹은 6인까지는 충분히 식사 가능해 보입니다. 사각 싱크볼 깊게 들어가 있고 상하부장 빼곡하게 들어가 있는데 조리대 공간이 정말 여유롭게 나와 있어요. 여기 뭐 처음부터 안 드시니까 여기다 조리대 쓰셔도 되고 여기도 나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리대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게 나와 있고 아파트답게 가스레인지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안방부터 시작해갖고 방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안방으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가 지금 보이는 공간만 12자가 넘기 때문에 침대에 이렇게 배치하시고 붙박이 장 쭉 짜셔도 되는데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이렇게 라인 조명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베란다 공간 보여드릴게요. 네, 베란다 공간이 꽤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다가 세탁실로 쓰셔도 되는 게 여기도 수전이 있고 반대쪽에도 수전이 있어서 여기로 세탁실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드레스룸처럼 여기 깔끔하게 꾸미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부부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이 엄청나게 넓진 않지만요. 그래도 변기가 가장 멀리 배치되어 있고 무릎에 문이 걸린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젠다이랑 거울 수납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다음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으로 왔습니다. 두 번째 방은 안방이랑 가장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성인 자녀분들도 굉장히 좋아할 법한 그런 방 크기고요. 뭐 침대 하나 놓으시고 옷장과 그 다음에 책상까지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성인 자녀분들에게도 추천드릴 수 있는 방인 것 같아요. 다음은 바로 옆에 위치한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세 번째 방으로 왔습니다. 세 번째 방은 시스템 에어컨도 달려있기 때문에 여기다 방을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세탁실을 안방에 안 꾸미셨다면 이쪽 옆에 수전이라도 나와 있으니까 세탁실 쓰셔도 좋을 것 같고 옷방으로 쓰셔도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답게 굉장히 넓어진 모습이고요. 바닥과 벽면이 회백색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안쪽 끝에 해바라기 샤워기 배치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깔끔하네요. 네, 오늘 이렇게 부천시 심곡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보여드렸는데요. 여기가 위치 심곡동으로 들어가긴 하지만 7호선 춘의역과 훨씬 더 가깝기 때문에 7호선 춘의역 역세권 도보 현장으로 생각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7호선 아파트들이 전부 다 분양이 완판이 되었기 때문에 차선책으로 여기밖에 없다는 점 생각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고, 앞쪽에 남의 집 지붕이 보이긴 하지만 또 반대로 말하면 굉장히 프라이버시가 좋은 현장이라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